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개성 장마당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어, 난 평양에서 장마당도 봤고, 김책 장마당도 봤고, 청진 장마당도 봤고, 혜산 장마당도 봤고, 온성 장마당도 다 봤는데 삼팔선 택 밑에 있는 개성 장마당은 어떨까? 그게 궁금하네.
<laughs> 개성에는 이제 장마당이 크게는 이제 두 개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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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보선장하고 이제 관운장마당이라고 해가지고, 보선장마당이 이제 주 장마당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크거든요.
어,
제가 인민학교 다닐 시기에는 야산 둔덕에서 그냥 뭘 사고 팔고 하던 그렇게 작은 거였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천정을 달고 아주 멋있게 했어요.
음, 음, 예, 어,
그리고 관운장마당이라고 해서 또 동현동 탁 지나게 되면 이제 장마당인데, 거기는 아주 즐비하게 아주 딱딱 규격을 맞춰서 시멘 콘크리트 딱딱 쳐가지고 예쁘게 해놨어요.
음, 어, 음. 어, 우쪽에서 나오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 지역에서 들어와서,
어, 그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거기서 공업품을 거기서 날라와서 팔기는 하나, 이제 거기 사람들이 직접 와서 강, 그 장사는 못 해요.
응, 응, 어. 그러니까 거기 와서 그 버침을 넘겨주고 돈 지불하고 이런 식으로 그 말하자면 뭐라구나, 거래만 하고 위에 사람들이 내려와서 장마당에서 돌아가고 앉아서 팔고 이런 현상은 아예 없겠네.
네. 네. 거래만 했지. 예. 그렇죠. 네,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네.
예. 왜냐하면 또 언어적으로도 잘 안 통했고요.
어, 음, 음.
예, 성격으로도 또 차이가 났고.
그 교통이 하는 데서도 상당한 제약이 있으니까.
아, 맞아요. 그게 아마도 제일 큰, 예, 맞아요.
어, 그게 제일 큰 제약이지. 김책시장 같은 데 보면 청진 사람도 와서 돌아가고, 나신 사람도 와서 돌아가고, 함흥 사람도 돌아가고, 아, 저거 다 그렇게 돼 있거든. 근데 개성장에는 원래 제도적으로도 거긴 들어가서 그렇게 장마당에 와서 직접 물건을 넘기고 그렇게 하긴 힘들 거야.
예.
아마 중간 지점에서 넘겨받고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음. 개성, 그 이제 관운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는데, 이제 보선장 같은 경우에 큰 장마당이거든요.
개성까지 나가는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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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산이 이렇게 둔덕이 이렇게 생겼는데, 산 하나 전체가 이제 그 나지막한 둔덕 전체가 장마당인 거예요.
음, 아이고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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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황토로 되어 있거든요. 개성에 거의 황토가 많아요. 근데 그 장마당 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라 공개 처형이라던가 뭐 이런 장소로도 굉장히 적합한 장소죠.
음, 음. 아, 장마당이 공개 처형 첫째 장소지, 전국적으로.
아, 그렇죠. 그
근데 개성에서도 공개 처형 하나?
있었어요. 개성에서도. 저도 이제 뭐 어려서부터 그걸 보, 보아왔으니까, 어, 그 공단 때문에 그랬어요.
응, 응, 응. 개성공단 때문에,
네, 개성공단에 들어가서 이제 젊은 그 처자가 일하다가 이제 남한 사람하고 이제, 네, 대한민국의 무슨 대리 정도인지 뭐 과장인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때 당시에 진짜 이게 차 밑에 이렇게 딸려서 내려갔대요.
어, 대한민국 사람하고 눈이 맞았나? 어,
넘어왔대요.
어, 어,
대한민국으로 넘어와서 약혼을 하고 반지 이런 거 다 받고 그렇게 해서 넘어왔는데, 그렇죠.
어. 다시 또 북한으로 갔나?
이게 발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가 들락날락 거린다 이걸 알고, 그럼요.
어, 그런 밀정들이 다 있겠지. 다 있지.
서로가 감시하잖아요, 또.
음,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엄마를 그때 당시 끌어내가지고 이제 개성공단에서 죄악을 저질렀다.
음, 음.
이런 거로 해가지고 이제 총살을 했어요, 또.
몇 명이나 전세를?
아버지 엄마를 다 죽여버렸어요.
딸도?
어, 딸은 그때 당시 이제 그 안 나왔어요. 털어낼 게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어, 어, 어,
이제 그래서 이렇게 너 하나 잘못했기 때문에 아버지 엄마가 이렇게 된다 하고 그 친척들이랑은 다 이제 추방 보낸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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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장마당이 그런 장소로 많이 쓰였어요.
엄마야, 응. 김책 장마당 옆에서도 총살 많이 했어.
예. 이게 음.
그게 군, 군중이 제일 많이 모이는 데니까.
음.
그 지붕 씌워주고 당기면 공장 기업소가 몽땅 벗었으니까 장마당이라도 못 와놔야 감시하기가 좋은 거야. 뭘 파는지 생활 수 있는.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지붕 다 씌워놓고 그러지 않으면 다 해태지면 알재간이 없는 거야.
그렇네요. 그게 또.
주민 감시가 그다음에 공장 기업소가 돌아 안 가다 나니까 그 감시 체제는 남아있지만은 용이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장마당에 다 보이고 뭐고 다 집중돼 있고 그렇거든.
그렇구나.
이제는 그게 삶이 터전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장마당으로 다 출근하니까.
예.
또 군중이 제일 많이 모여있는 데서 그 영향력을 주기가 좋고 공포심을 주기도 좋으니까 장마당 옆에서 항상 총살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한 놈이라도 더 보라 이런 식으로 시스템이.
이제 다른, 다른 장마당에도 그러면 이제 뭐 공업품, 무슨 식료품 이런 것도 다 있겠지요?
음. 음. 공업품 매장, 식료품 식당, 식료품 매장, 쌀 쫙 파는 매장, 게 파는 매장, 그것도 있지, 매장도 있지.
아, 예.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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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닭새끼도 팔고.
진짜 장마당에 그 자기 자리를 가지고 하는 사람 있고, 거기에 못 들어가고 또 바깥에 나와서 로천에가 거기 나와서 또 쓰던 걸 나와서 팔고, 나머지 이렇게 된, 그나마 이렇게 돼 있는 거기서는 나름 새 제품을 팔고, 음, 개성에도 그렇게 있었을 거야.
어, 맞아요. 중고, 중고 팔고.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제 책 파는 장마당이 있고, 이제 뭐 사주팔자 봐주는 데도 있었고, 예.
응, 응. 어, 그 공개적으로 봐줬나?
예, 봐줬어요. 이제 손금 봐주고, 이제 뭐 이제 관상 봐주고, 어, 단속도 하는데, 하는 놈들도 와서 봐요.
그 단속 안 했나?
한 분 수첩을 가지고 나서 이렇게 있는데, 그, 네.
응, 응, 응. 개성은 개성이다. 어, 고도가 많네.
<laughs> 와, 그러면서 이제 가면요.
어,
아, 너는 멀리 갈 팔자다 이러면서 그런 말을 많이 해주고 그러시던 분들이 있어요.
어, 어, 응.
그래서 이제 그 옆에는 이제 도서를 팔고.
응, 개성이니까 도서도 나오네. 고도는 고도다. 그 육십 년 동안 그 감췄다가 들고 나와서 대단하다. 개성이니까 가능하네. 북쪽인 그런 거 하나도 없어. 원래 그런 책자 자체가.
아, 그런 게 없구나.
한문으로 되는 거.
한문으로 이제 북글로 쓴 거예요.
어, 어, 어.
다 이제 좀 나, 나달라달 해가지고, 예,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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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분들은 이제 한복 입고 나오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많이 나와서 할아버지들이 앉아 계시고.
역시 개성이네. 이게, 내 이게 생각났어. 음. 내가 대학 때니까 칠십삼 년도쯤 될 거야. 우리 집이 그때 평천구역이 있었거든.
음.
한 번 그 평양역 앞을 지나가는데 조선시대에서 나온 것 같은 젊으나 젊은 청년이 하늘색 한복 있지.
아.
칠십이, 삼 년도에 그거 입고 보따리 하나 쥐고 평양역전 앞에 똑 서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신기해서 다 모여들어봤는데 누가 물어봤어. 어디서 왔시오? 그러니까 개성에서 왔시오? 그 말까지 들은 기억이 나 지금.
계속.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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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평양역에 그런 청년이 하나 내린 거야. 한 타임머신 타고 왔다 갔다 한 것처럼.
아니, 근데 우리가 뭐 짧은 미니스커트라던가 아니면 짧은 거, 뭐 머리를 매기고 이건 통제를 해서도 솔직히 조선 한복 입은 건 통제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 그건 안 하지.
예, 이렇게 기.
그거는, 그거는 왜 안 하냐면, 이 짧은 거, 그거는 자본주의 문물이야.
<laughs> 네.
썩고 병든 자본주의 문물이라 해서 그거는, 아, 그거는 민족적 형식의 사회적, 사회주의적 내용을 담으라.
그러니까 이렇게 긴 게 우리 거야.
옷차림에서.
아, 정말.
그러니까 다 연도 환영 나갈 때 한복 입고 나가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는 눈 감아준갑다.
그런 것 같아요, 아마도.
아, 칠십이 년도인가 삼 년도 평양역 거리에 허옇게 서 있던 그 젊은 청년이 눈에 선하네.
이제. 아유, 그 개성은 이제 그 장마당 외에도 그런 걸 봐주는 곳이 많았어요.
아, 그렇구나. 어. 음.
그 예를 들게 되면 이제 자남동이라던가 선죽동 하면요.
아. 응. 응.
선죽동은 기본 이제 부자들이 많이 살았거든요.
응.
이제 즐비하게 이제 한옥이 쫙 있게 되면요.
응. 그 무너뜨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보죠.
그냥 있어요.
각 일반 사람들이 들어가 사나.
네.
그 집은 어, 누구 걸로 등록돼 있나? 등록돼.
원래 본인이 살던 곳은 다 그냥 본인 거고요.
응. 어, 맞아. 그 본인이 살던 건 본인 거야.
네. 그런데 이제 그 아흔아홉 칸짜리 김원배가 살던 김원배 대지주라고 그러더라고요.
응. 응. 응, 응.
그 살던 그 아흔아홉 칸짜리 그 기와집은요, 그냥 박물관으로 쓰고 있어요.
어, 어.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작은 내천이 쫙 흐르고 그 사이마다는요, 이렇게 한자 이런 걸 들고요.
음.
진짜 이렇게 앉아서 할아버지들이 이런 거 봐주는 거 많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죽었다. 그 집은 어떻게 되나? 자식들이 사는, 아, 이게 있을 수 있어.
자식들이. 그래요.
개성, 시내, 북한 측으로 말하면 시내 방지구야.
음.
내가 연안군에 상병병 서서 나갔을 때 이게 국가집인가 기아집이 있었거든.
네. 음.
그러니까, 아, 이건 자기 집이라 해서 난 이해가 안 가서 평양에 나는 자기 집이 없는데 그때 이게 그 말하자면 조상대대로 내려온 집인데 반역면 분자로 척결해서 대대 싸구려 없어질 경우는 국가에 귀속되는 건 틀림없어.
네네. 음. 음.
그런데 그런 중차대한 하자가 없는 이상은 개인 집으로 인정해 주느나.
네, 개인 집으로 살던 사람들은 그래도 인정이 되고요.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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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정 어려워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팔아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의 또 이제 내 소유가 되는 거고, 근데 소유라 할지라도 이제 뭐 구경 거지요.
어.
어차피는 다.
어쨌든 땅은 국가 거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집 소유는 그냥 내 거.
어.
그렇게 해서 그냥 살고 있어요. 예.
아, 개성이니까 그것도 가능하네.
그냥 전체가 나와서 뭘 팔면 장마당이었어요.
어, 어.
예. 골목 골목이 그냥 다 장마당이잖아요.
그렇게 하면 개성 장마당에도 중국산 상품이 들어왔나?
어, 있었어요.
음,
그 이천 년도 전에는 이제 중국계 굉장히 많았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한국계 많아졌죠.
음, 어, 뭐. 아, 아, 개성공단에서 만들던 거.
아까 말씀드린, 예, 네, 네. 그거에 나왔고, 그다음에 식료품 같은 것도,
음. 그 다음에 어, 개성공단에서 흘러나온 식료품들을 많이 팔았겠구나.
네. 이천 년대부터는 거의 이제 그런 거였어요. 거의가 다 이제. 우리가 솔직히 이제 기름도 집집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집은요, 식구가 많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아버지도 아니고 엄마도 아니고 이제 뭐 언니까지 다니고 이런 집이 있어요.
어, 어, 어,
그러면요, 기름이 이제 백 킬로그램 이상을 이렇게 바, 받고 이래요.
어, 어.
그러면 그걸 다 어떡하겠어요? 팔지. 어, 이게 되는 거예요.
팔아야지.
그러니까 기름이 흔해 돌아갔어요. 그때. 예.
아,
그리고 이제 미원은 여기서 우리 이제 북한에 있을 때 만내기라 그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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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내기지.
예, 그런 것도 이제 그래서 이제 만내기라고 찍어가지고 또 이렇게 팔고 그렇게 하거든요.
음, 음.
예.
그러면 가축, 가축 개돼지 파는 데서는 개도 팔고 닭도 팔고.
오, 많- 많았어요. 꿩도 팔고. 네, 꿩도 팔았어요. 이제 개성 같은 데서 이제 옛날부터 꿩 대신 닭이래요.
어,
꿩사가 또 있잖아요.
어, 어.
노루사가 있고요. 이제 그 팔호, 팔호 이제 선물이라고 해가지고 꿩을
거기에서 길러서 올려보내나?
맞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개풍 같은데 꿩사가 전문이 있었어요.
오, 어. 그게 이제 또 두루두루 장마당에도 새 나오겠네.
그렇죠.
병 걸린 놈들은 못 올려보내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laughs> 예.
그것도 개성이 북한 땅으로 볼 때는 섬이나 같기 때문에 그게 다 가능한 거야.
저는 이제 그 성 같다는 걸 처음 들었어요.
누구도 마음대로 못 가는 데가 개성이요.
아, 음, 그렇게 표현을 하니까 정말 진짜 그러네요. 그게. 아,
군단의 지역이요. 북한 주민사에서.
그만큼 이게 폐쇄 지역이다 보니까, 네, 이제,
음, 완전히 폐쇄 지역이지. 가고 그 저 판문점 입구 그 무슨 남북 간에 뭘 한다면 다 개성으로 다 가고 오고 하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철저히 차단하는 거지.
관리를 철저히 하죠, 또.
음.
예.
아, 그렇게 그러면 개성공단 덕으로 개성공단이 돌아갈 때 장마당도 활성화됐고 개성 시민들의 생활도 북쪽에 비하면 너무 좋았겠다.
예. 그렇죠. 그래도 환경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좀 작아서 아기자기한 맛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줄없지 않게는 많이 잘 운영이 됐던 것 같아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개성 지역에는 주민 유동이 들어갔다 놨다 할 수 없어.
어, 맞아요.
저 북쪽 함흥, 청진, 김책, 단천 이거 쭉 올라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고 나가고 드나들고 나가고 이게 그저 증명서에 있어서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고양이 담배 주고.
다 불법으로 산 타고 여차 꼭대기에 서고 막 서서 피하고 개성만은 그게 허용이 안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걸 풀어놓으면 대한민국으로 뛰지.
그렇죠, 그렇죠.
여차하면.
그렇죠.
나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큰 혼란이 없고 큰 기근도 없이 개성이 굶어 죽어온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네.
예, 그렇게 지나가 있어요.
그래서 북쪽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그렇죠. 그, 제 기억에 있는 건요, 꽃제비들이 많았어요.
음. 꽃제비들은 어디서 왔을까?
개성장마당에서. 근데 솔라솔라 되더라고요. 개, 개성 말투를 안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쪽에서 내려온 거야. 어, 꽃제비들이 개성까지 갔구만.
그건 기억이 나요. 네.
우리 평양에도 어떻게 스며들지? 방파제에 물이 새 나오듯이 구십 년대에 들어와서 평양에도 꽃제비들이 다니는 걸 봤어.
그렇구나. 근데 뭐 평양은 제가 대학 때 이제 평양 견학을 가서 보니까 그때도 뭐 많던데요, 뭐.
음, 음.
대성산 혁명열사랑 밑에 그 동물원이 있잖아요.
응, 어, 어, 대성산 동물원.
거기서, 예, 거기서 밥을 먹는데 그때 당시 꽃제비들이 밥을 달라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 먹은 다음에 주면 안 될까 그러니까요. 거기다 모래를 뿌려놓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고스란히 버리니까 그때 가져다 먹더라고요. 그랬고
걔들도 그 나름 그렇게 아니면 못 먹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너 배 부를 때까지는 기다릴 수 없다는 거야, 꽃제비도. 근데 개성까지 갔다면 이건 진짜 핫한 거야.
어, 그렇죠. 제가 이제 뭘 사 먹잖아요.
응.
그러면요, 이게, 이게 언제 없어져요?
딱 덮쳐가지고.
거기에서.
아줌마들이 뭐라 그러냐면 개천 덮치게.
개천업치기.
음. 그건 칠십 년대부터 있은 말이야.
그렇구나.
음.
저는 이제 뭐 북한에서 이제 유행어가 하나 있는데 그때 당시에 너무 이제 영양실조에 많이 걸리고 그래가지고 강영실.
음, 음. 어, 어. 어.
우리 학급에 영실이라는 애가 있었는데요.
음, 음, 음.
강씨였어요, 그것도 이름이. 그래가지고 이름을 고쳤잖아요. 그것 때문에 강한 영양실조.
걸렸다.
그 줄임말인 거예요.
어, 응,
그래서 이천 년대 이후에 지어진 애들 이름에는요, 영실이라는 이름이 없어요.
응. 아, 어,
예. 그래 장마당에 나와 있는 꽃제비들도요, 너무 강영실이 와가지고 그거 훔쳐먹지라도 않으면 완전 그, 그냥 비들비들 거리는 거예요.
응. 비싸지. 아, 이 장마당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회를 기다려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